사랑합니다. 최고의 과학 선생님이 되고 싶은 홍히람 선생님입니다. 오늘은요, 줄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건데요. 줄기는 우리가 알다시피 관다발 조직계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관다발 조직계는 물관 조직과 체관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럼 줄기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다발 조직계는 먼저 물관 조직과 체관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물관 조직은 죽은 세포가 연결되어 만들어지고요. 물을 이동시켜야 되니까 이렇게 긴 관 모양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죽은 세포로 만들어진 이유는 식물이 굳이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아도 물과 무기양분을 이동시킬 수 있기 때문이 그래요. 그리고 체관은 물관과는 달리 살아있는 세포가 연결되어 만들어지는데 이 이유는 에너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유기양분을 이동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물관과 체관은 여기까지 알아보도록 하고요. 우리 외떡잎 식물과 쌍떡잎 식물의 줄기를 비교해가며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한번 볼까요? 왼쪽은 봉선화고요. 오른쪽은 옥수수입니다. 자, 각각 줄기를 이렇게 잘라서 그 단면을 나타낸 사진이에요. 자, 여기에 체관과 물관을 이렇게 색깔로 구분해 놨는데요. 체관은 파란색으로, 그리고 물관은 빨간색으로 된 부분입니다. 자, 체관은 유기양분이 이동하고 물관은 물과 무기양분이 이동하는 통로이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차이가 있어요. 봉선화는 형성층이 있고요. 옥수수는 형성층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형성층이 존재하는 위치를 아래서 더 자세히 보면 형성층은 체관과 물관 사이에 존재합니다. 자, 이 형성층의 역할은 뭐냐면요. 식물이 더욱 두껍게 옆으로 자라는 것을 담당하고 있어요. 옆으로 자라려면 세포 분열이 활발하게 일어나야겠죠? 결론으로 형성층이 하는 역할은 식물이 옆으로 두껍게 자랄 수 있도록 세포 분열을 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식물의 부피생장이라고 해요. 그래서 형성층은 식물의 부피생장을 담당합니다. 그러면 이 봉선화는 두껍게, 줄기가 두껍게 자랄 수 있는 반면에 옥수수는 형성층이 없기 때문에 두껍게 자랄 수가 없는 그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눈여겨볼 것은, 봉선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관다발, 체관 형성층 물관이 이루고 있는 관다발이 이렇게 규칙적으로 배열되어 있어요. 그래서 규칙적으로 이렇게 배열되어 있는 반면에 물관과 체관만 관다발이 존재하는 이런 옥수수 같은 경우에는 관다발이 불규칙적으로 존재하게 되죠. 자, 이렇게 관다발이 규칙적이고 형성층이 있는 식물을 무엇이라고 하냐? 쌍떡잎 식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형성층이 없고 관다발이 불규칙적으로 존재하는 이런 식물을 외떡잎 식물이라고 합니다. 쌍떡잎 식물에는 대표적으로 봉선화가 있고 외떡잎 식물에는 대표적으로 옥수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학교에서는 줄기를 관찰해 볼 텐데요. 봉선화 말고 샐러리라는 식물이 있어요. 그리고 옥수수 대신에는 아스파라거스라는 식물이 있습니다. 자, 이 식물의 줄기를 우리가 실제로 현미경으로 비교해 보면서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